안녕하세요. 트집입니다. 십사 점 사 패치가 되었습니다. 이번 패치 기대 좀 했었는데 그다지 변한 게 없는 것 같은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 그래도 이 작은 변화 안에서 뭐라도 하나 찾아내 오늘도 재밌게 달려봐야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오 엑소테크 사사격수 제리 캐리 덱으로 사격수 상징의 효과를 사용한 아주 재밌고 기발한 덱입니다. 우선 이 덱의 메커니즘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크게 관심있게 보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사격수 상징에는 특수효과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적에게 물리피해를 입힐 경우 대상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효과인데요. 이 효과는 물리피해, 즉 평타 한 방으로도 상대의 방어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패치 전에는 이 효과가 방어력 이를 감소시켰지만 이번 패치로 버프를 받아 삼을 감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덱은 이 메커니즘을 활용한 덱으로 잔상을 소환해 평타를 난사하는 제리를 사용해 상대 탱커들의 방어력을 모두 깎아내는 덱입니다. 이 덱의 빌드업은 코그모를 활용한 빌드업이 가장 좋고 팔렙 도착 시 위와 같이 구성하여 제리, 세주아니, 자야 혹은 아펠리오스, 이성자쿠, 구렘 넘어가, 자크 혹은 오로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라가스는 코브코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사코 사격수의 경우 자야 혹은 아펠 아무거나 써주셔도 무관합니다. 팔렙 reroll 시 잘 나오는 거 혹은 남은 아이템 보시고 그와 어울리는 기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리의 아이템은 사격수 상징 필수에 엑소테크템, 구인수 넣어주시면 되고 세주 혹은 모데카이저에게 방템을 남은 템 자야 혹은 아펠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리의 엑소테크템은 같이 방어력을 감소시켜줄 수 있는 유동콘 댑서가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사격수 상징도 먹고 엑소테크템까지 완벽하긴 힘들잖아요. 그냥 나오는 거 아무거나 사용해주시면 되고 패치로 템이 줄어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템에 여유가 있다면 구인수 두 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자크가 나왔네요. 제리도 초밥에서 먹어와 상황 상당히 좋죠? 뭐야, 크립이 또 나왔네요. 아펠 좋네요. 인피 넣어주고 칠 렙인데 벌써 덱 구성이 거진 끝났네요. 운이 너무 좋은데요. 빠르게 팔렙과 기물들 좀 선점할게요. 세주가 겹쳐서 빨리 찾아야 하거든요. 돼지 일단 올릴게요. 사사격 올려주고
이상 발효 운명을
실화인가요? 자꾸 유효기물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요. 제리는 초밥에서 먹어오고 자크 아펠 칠 렙에 자연으로 나와서 정지판인 줄 알았는데 팔 렙 사십 원에 어떻게 단 한 마리도 안 나오죠? 이 친구도 백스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 큰 꾸러미 선택할게요. 도장 자크 주고 갑주 돼지 줄게요. 신성기업 백스덱이네요. 일단 방어력 깎이는 것 좀 볼까요? 앞라인 술술 뚫리네요. 뽀삐 삼성 일성 됐죠? 지연템 나왔네요. 그지 같은 거 나왔네요. 폭발봇 브랜드 덱이죠? 다행히 아직 우르곳은 없네요. 코코 방어력 실종됐죠? 그라가스는 마이너스 됐고요. 어머, 이건 사야 해. 세주 나와줬네요. 진짜 이성까지는 바라지도 않았네요. 오! 제리까지? 좋네요. 앞에 레드 줄게요. 거학도 넣어주고 세주 올려줄게요. 아이템 옮겨주고 백스테크 덱이죠? 통계보니 이 덱 아직도 너무 좋더라고요. 솔직히 이 정도 가성비 덱이 없죠? 고대 좀 볼까요? 살살 녹아내리죠? 지은 나쉽고요. 자야 나왔네요. 자야로 바꿀게요. 구인수 없는 아펠 못 봐주겠네요. 여기도 백스테크 덱이네요. 여기는 백스 이성의 오로라까지 뽑았네요. 그래봤자 앞라인 곧 말랑해지죠? 물컹? 이거 돌려버릴게요. 그지 같은 건 안 해요. 또 이 녀석이네요. 지금 저랑 오중풍 망령의 적검 나피리 덱이 초반부터 다 패고 있어서 남은 애들이 없네요.
볼 것도 없고요. 구렉 갈게요. 코부코 나왔네요. 다음 상대 오중폭 망령의 적검 나피리 덱이죠? 딜러들 감쌀게요. 나피리 걸려들었죠? 이제 니코 말랑해지는 거 봐볼까요? 저도 제리 빼고는 다 일성이라 아슬아슬하네요. 이제 겹친 애들 다 죽었으니 이성작 좀 해볼게요. 세주 나와줬네요.
活要痛快，
코부코 이성 좋고요.
该实地考察了。
자야는 이제야 페어네요.
啊，行啊，来吧。
일단 그대로 두면 되겠죠? 도장 선택해 코부코 줄게요. 나피리 못 들어오죠? 자야 이성만 붙어도 더 쉽게 잡겠는데요. 어? 위치 바꿨네요. 제리야, 거긴 아닌데. 아, 조졌네. 밑으로 애들 더 깔아야겠네요. 아쉽게 졌고요. 자크 이성 좋고요. 자야도 나왔네요.
我要让你今天生不如死。
애들 내리니까 위치도 바꿨네요. 그래도 못 뚫었죠? 이젠 너무 쉽죠? 자, 이제 마지막이죠?
오늘은 사격수 제리덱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봐요.